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만. 아이고 여러분들 하위. 아 요즘에 에펙에 빠져가지고 에펙 진짜 많이 하고 있거든? 야 근데 에펙 재밌더라. 근데 삼 인 큐 하면 개꿀잼이야. 니는 그래도 나 에펙 할 때 나쁘지 않게 해가지고 괜찮지 않아? 내가 예전에 오버워치에서 트레이서 했었잖아. 그래서 트래킹이 좀 나쁘지 않나봐. 애들 그 잡는 게 난 좀 쉽던데? 막 한탄창도 그냥 내고. 그래서 에펙도 자주 합방 형식으로 많이 할게 님들. 오늘 버니 좀 꾸미고 왔네? 아 근데 오늘도 원래 이렇게 입고 머리 여기 반쪽 깔려고 그랬거든? 근데 방송에서 머리 까면은 님들이 저보고 <laughs> 양아치 같다고 해가지고 비달컷도 좀 잘 어울릴 듯? 야 근데 비달컷이 뭐냐? 뒤질래? <laughs> 누구냐? 자, 네, 여러분들 오늘의 컨텐츠 제가 썼던 세트를 한번 써볼 거예요. 이거 껴달라고 하시는 분들 진짜 많던데? 또 조준선이 님들 기억이 날지 모르겠는데 그 영이이영이었나? 이거를 내가 맛있게 쌌었거든? 아 근데 조준선은 좀 바꾸는 거 그렇나? 조준선까지 바꾸면 좀 힘들 것 같은데? 그리고 이제 불독장군, 혹시 이 년 전부터 제 방송 보신 분 계신가요? 그때 이제 제 별명이 그거였잖아요 님들. 밥새공기 불백장인이었거든요. 제가 초홍 누나한텐가? 누나 나 불독장군이야 했더니 누가 채팅에서였나? 버니님은 그냥 불백장인인데요? <laughs> 그때 어떤 애가 한술 더 떠가지고 밥새공기 불백장인이라고. <clears throat> 아 잠깐만, 새소리가 너무 작다. 다 집어 그냥? 원래 님들 다치버그 안 되면은 Q 잡히고 저렇게 딱 나오잖아. 적팀이랑 우리 팀 오른쪽 왼쪽에 그거 나올 때 이제 새소리가 피시피시 피시피시 이러면 이제 시작되거든. 와 진짜 돌아버리겠다. 와 라이오 선생님들 이거 좀 고쳐주세요 제발. 뭐야 이거?
뭐야 버니야. 아님 짭임. 오케이 나버니 fuck you.
짜퍼니 fuck you 먹으라고? 체임버야 썸네일 고마워. 근본 스킨 한번 써봤습니다. 제목에 하고 썸네일에 총 들고 있는 거 한 다음에 체임버 짜버니 fuck you 저거 넣으면 되겠다.
욕탕에 뭐 뿌려줘?
아니 아니 안 뿌려줘도 돼.
그래.
난 샤워가 좋아. 자 바로 가서 드론 굴리고. 자 잠깐만 잠깐만 에임 에임 잠깐만
다 걸려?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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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 하나.
야, 네 명, 네 명, 네 명, 네 명. 네 명이 뒤 하나, 네 명 뒤 하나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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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잠깐만, 나 에임이 왜 이래? 뭔가 이상한데?
네.
아이고 그럼요. 아이고 감사합니다.
뭐라고요?
에이 한 더 가.
우린 찍었어.
찍어줘봐. 쇼트.
아니 이렇게 사운드가 안 들렸는데.
램프 밴달.
야 이거 뭐냐? 이거
아, 너 필.
일로 와.
검은 좀 왜 이렇게 잘 보이냐? 야 먹어라 저거. 내가 먹을까?
아 연막
아 <laughs> 형 먹어 형 먹어. 나 글파 팬덤 잘 쏠 수 있을까? 와 근데 오랜만에 드니까 이거 뭔가 느낌이 묘하다잉? 옛날 스킨 느낌 딱 나는데 그냥?
A 셋 꽂았는데 이거.
폰.
했어 했어 했어.
야 너 뭐해?
아,
아 연막이 없어서 못 열어주겠다.
다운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 갇혀있어.
나이스. 이거 B 가자. 가자 가자.
큐! 바로 밑에 그거 있다?
아,
어 챔버 챔버 새끼야 빨리 와봐.
너 봤다?
째지마, 째지마.
나이스!
아이스.
태태야 우리 둘이 가지가지 한다잉 그치?
아니, 어떻게 둘이 같이 그래?
우리 안설.
세웠다 님들.
나 오늘 나 왜 이렇게 벌레지? 이게 에펙의 힘인가? 내 에펙 너무 많이 했나봐 요즘에. 연막 못 쳐줘?
혈당.
테라나.
아, 오퍼. 아, 저 묶였어, 묶였어.
야, 나 지금 손 풀리는 중. 손 지금 아주 잘 풀리고 있어.
사이트 없다, 형. 아, 저기 있네.
둘, 둘, 둘.
형, 롱, 롱으로 뛸 수 있어? 롱으로 뛸 수 있어? 버려? 왼쪽, 왼쪽, 왼쪽.
안녕히 계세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, 따라가면 안 돼.
봐줘 봐줘 봐줘
그거 급발진이야.
아, 가냐?
봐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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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.
어. 예, 오가 나왔어. 오른쪽, 오른쪽. 아니, 오른쪽 떼줘, 오른쪽 떼줘.
나 스킬 들고 있었어, 소리.
머리.
그런 말이에요.
짧은 짧은 조심.
이렇게 해서 이렇게 따고 한 번 더 하고 내려온 사운드
스카이 완전 필이요.
야 레이나도 있다.
났지?
야 스카이
왼쪽 왼쪽 안에 왼쪽 안에 왼쪽 안에.
야야야야, B와 B B, 아 B B B, it's B, it's B. Let's come, come, come.
아, 백사 좋았는데? 아, 텔 탈게. 둘 다 왔어.
어, 어, 갈게. 나도 갈게.
음, 몰라, 쟤네. 아, 저번처럼 버려버리네, 형.
뭐야, 쟤 여기 왜 찍고 와? 까비?
램프.
방금 눈 마주친 거 진짜 어씨 좀 쫄리네.
아니야, 근데 분명 온다 하지 않았어?
어딜?
분명 같이, 어, 나도 갈게.
나 이번 판 사 킬 했는데 페이드야?
아, 그럼 됐지, 그럼 됐지. 아, 서운하다고.
어. 아니 나 사 킬 했는데 나한테 남 탓하는 줄 알고.
약간.
다운.
자, 엘브들. 하나, 둘, 셋.
나이스. 게임은 침착하게 해야 돼. 머리는 차갑게, 샷은 뜨겁게. 방금 너무 중이병 같은 발언?
명언이다.
뭐야? 나 마이크 안 켜고 했는데 내 방송 방풀 중이니? 팀보로 들어 임마. 뭘 같은 팀이 방풀을 하고 있어.
아, 칭찬해줘서 지금 뭐라는 거야? 아, 이런 서운해, 형.
<laughs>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.
아하.
둘.
형, 뒤 왔어, 번영.
다운. 이런.
살펴.
야 근데 공격 때 오 라운드 딴 거 나쁘지 않아? 잘했어 우리.
형, 내가 기가 막힌 거 보여줄게.
야 너 근데 이는 잘 던진다.
아, 형, 세 시간 걸렸어. 어머나?
뭐지?
안 보인다.
욕탕 안 봐도 돼, 형. 저거 레이즈 필 안 보다.
나이스. 야 페이드야 세 시간 걸렸는데 어떡하냐 그거. 한 세 시간 더 해야 될 듯?
어?
밤새도록 해야지 크크.
밤새야겠는데 오늘? 야 내일 검사 맡아 이거 투게더로.
안 지켜, 에이슛.
오.
네, 나이스.
좋아요.
Q 던지고. 나이스.
이야.
야 이번 판에 뭐 삼십 킬 찍겠는데?
한 시간만 하면 되겠구만.
나 빡세게 빡세게 지금 하고 있어. 아니 어떻게.
대박 스카이.
욕탕에 쏟아나 매방.
오! 와! 나 왼쪽 살짝 있다. 아 까비.
커비.
어, 아, 말 걸지 마라! 아.
나 알려줬어. 나 왼쪽 찍으라고 한 말이었는데.
정답을 알려줘도 못 잡노.
아니 근데 레이즈 어떻게 온 거야 얘. 아, 어떻게 여기서 떨어져. 무슨 <laughs> 여기서 이렇다고 왔어?
형, 레이즈 Q 여기서 기가 막히게 따버렸던데?
아 거기서 탔어? 아니 방풀하지 말라니까?
Q를 여기, 여기.
아니 나 혼자 시청자들이랑 소통하고 있는데 너가 왜 대답하는데.
시청자, 시청자.
<laughs> 아 존나 어이없네.
저거 씨발 저진데?
어, 얘네 둘 다 삐보더니 아닌가?
어... 야, 한 번 더 던져줘. 나 갈게.
호카클.
포카 내려왔다. 왼쪽 컸다.
오케이.
아, 호카에 램프 발이 앞이었어?
헤븐.
와.
버니 형.
응?
뚝.
뭐 나 눈물 그치라고 한 거야?
삐인드.
나 삼거리 뺄게.
B세팅. 포카 내려왔다. 하나 더, 하나 더.
아, 야 이거 세 명 잡았다.
삐.
할만해. 후카.
카카.
나이스!
나이스.
와, 야 방금은 근데 야무지긴 했다잉. 서칭이 지렸네.
형, 괜찮아.
아, 벤치?
어, 벤치, 벤치.
꺼낼게 꺼낼게.
형, A, A, A 숏에 오퍼 있어. A 숏 가려줄 수 있나?
야, 샤워 스카이였다.
램프 갔다.
아, 램프 하나, 숏 하나.
B야.
오. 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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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쉣! 아니 이게 말이 되나? 아니 이 정도로 잘해버린다고? 아니 이거 글리치파 솔직히 맛은 없거든요 님들? 좀 맛없는데 조준선이랑 게임이 잘 되는데? 아이고 우리 에버그린님 말고 집 사고 차 살게요. 감사합니다.